현재 일 대 영으로 까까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경기 매치 포인트에서 펼쳐지는 까까 선수와 ChungHa 선수의 대결이에요. 과연 여기서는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둘 것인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설명하기도 전에 나가요. ChungHa 선수. 이거 간혹 통하는 저그 선수들이 있었거든요. 자, 까까 선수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선수 한시에 위치해 있는데 요거 간혹 통하는 선수들이 있었어요. 간혹. 오히려 probe search가 안 온다라고 저그 선수들이 느낄 때 오히려 아, 이거 생더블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더 째는 거를 노리는 겁니다. 지금 ChungHa 선수는. 자, 이거 통할 수 있어요. 충분히. 까까 선수가 정찰을 하느냐 못하느냐 차이긴 한데, 자, ChungHa 선수의 시야를 끄면, 아, overlord가 마침 또 여기 시야가 꺼졌어요. 이러면은 어 근데 구드론 spawning? 아, 이 구드론 spawning을, 야, 이렇게 되면 사실 구발업이기 때문에 까까 선수가 빌드는 먹고 들어가는 거죠. 예, 먹고 들어가는 건데, 자, 문제는, 아, 이거는 근데 이게 상대 본진 two gate라 ChungHa 선수에게 가능성은 사실 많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전진 two gate는요, 저그 상대로의 전진 two gate는 말 그대로 저그는 저글링이 한 기도 없어도 그냥 sunken 하나를 지어놓고 저글링 여섯 기만으로 본진을 끝낼 수 있는 위력이 있기 때문에, 자, 요 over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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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반갑지! 걸렸어요. 이거는 걸렸습니다. 이러면 까까 선수 그냥 sunken 하나 지으면서 저글링 출발해야죠. 네. 아니면 자신이 그렇죠, 구발업이기 때문에 그냥 그렇죠, 게이트 달라붙어도 돼요. 게이트 이제 완성이기 때문에. 아, 이거 망했어요. ChungHa 선수. 이거 완전히 망했습니다. 지지 나오면서 두 번째 경기, 자, 이 분 삼십사 초 만에 이 대 영으로 까까 선수 앞서 나갑니다.